자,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은 소프트롤케이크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예, 소프트롤 케이크는 제과기능사에서 거품형 케이크 별립법에 속하는 두 가지 메뉴 중에 하나고요. 지난 시간에 버터 스펀지 케이크 별립법을 했었고요. 오늘도 똑같이 별립법을 사용하는 소프트롤 케이크입니다. 예, 그래서 별립법만 이해하시면 만드는데 크게 어렵지 않으니까요. 충분히 따라오실 수 있습니다. 자, 소프트롤케이크 말 그대로 자, 소프트롤케이크, 예, 부드러운 롤케이크인데요. 부드러운 롤케이크라고 하는 이유는 예, 그 별립법으로 사용했을 때 식감 자체가 공립법보다 훨씬 부드럽습니다. 첫 번째. 그리고 두 번째는 어, 식용유라는 재료가 들어가요. 아이고, 잘못했다. 예, 식용유라는 재료가 들어가는데 이 식용유가 촉촉하게 이제 부드러운 식감을 주기 때문에 젤리롤 케이크보다 훨씬 부드럽고 맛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누군가한테 선물하고 싶다 하셨을 때는 두 가지를 비교한다고 하면 백 퍼센트 저는 소프트롤 케이크를 추천합니다. 자, 그러면 이게 맛있는 소프트롤케이크 어떻게 만들어야 되는지 한번 볼게요. 자, 우선 계량은 십 분 동안 하시면 되고요. 예, 십 분이라고 하면은 당연히 재료가 열 개다. 예, 기억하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죠? 그리고 두 번째, 별립법을 사용해서 제조하시오. 별립법은 자, 지난 시간에 설명드렸지만 노른자를 거품내고 흰자를 거품내고 이 두 가지를 섞어서 부피를 만드는 게 별립법입니다. 공립법은 노른자, 흰자 같이 있는 그 전란을 거품을 한 번에 내서 이제 부피를 만드는 게 되는 거죠. 분리해서 거품 낸다. 그게 별립법이다. 기억하시고요. 자, 반죽 온도는 이십이 도를 표준으로 하셔야 하는데 이 반죽 온도는 맞출 수가 없어요. 이 실내 온도에 완전하게 이건 영향을 많이 끼칩니다. 왜냐면은 어, 중탕으로 노른자는 어느 정도 온도를 올려서 설탕 소금을 녹이고 거품을 냅니다. 하지만 흰자는 전혀 열을 가하지 않는 냉장 상태 아니면 실온 상태의 그 머랭을 이용해서 섞기 때문에 이거 완성됐을 때 그냥 그 온도가 몇 도인지는 그냥 운에 맡기시고요. 이건 맞출 수 없, 그 맞추긴 힘들다. 맞추는 게 거의 무의미하다는 걸 미리 말씀을 드립니다. 그냥 온도는 상관없이 작업하시면 좋겠, 좋겠습니다. 자, 세 번째, 네 번째 비중을 측정하시오. 자, 비중은 영 점 사오에서 영 점 오오 사이로 맞추시면 되고요. 자, 이것도 비중 측정할 때 정확하게 그 비중컵에 일자로 반죽을 깎고 완전하게, 아니, 완전하게 꽉 반죽을 채우고 위를 깎고 물도 완전하게 딱 일자가 될 정도로 반죽, 물을 채워서 비중을 측정해야지 좋지만 그렇게 안 했을 경우는 이 범위를 벗어날 수도 있어요. 예, 그랬을 경우는 그냥 시험 감독관이 원하는 답을 적어서 내시면 되고요. 부피 좋은 괜찮은 제품 그냥 내시면 됩니다. 비중을 측정하는 거는 그 과정만 보여주면 되지 정확하게 그 선까지 맞출 필요는 없어요. 예, 맞추면 좋겠지만 안 될 경우는 겨-, 괜히 여기서 시간 끌, 시간 끌었을 경우에 계속 거품이 죽으니까요. 그냥 바로바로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시한 팬에 알맞도록 분할하시오. 자, 요거는 제시한 팬은 평철판 중에서도 높은 평철판 한 개가 주어질 겁니다. 거기에 맞춰서 하시면 됩니다. 반죽은 전량 사용하시오. 당연하고요. 그 다음에 캐러멜 색소를 이용해서 무늬를 내시오. 자, 지금 사진에 보시면 캐러멜 색소를 이용해서 겉면에 무늬를 냈는데요. 이거를 꼭 완성하셔야 됩니다. 캐러멜 색소를 이용해서 무늬 낼 때 주의사항은 너무 무겁게 거품을 꺼뜨려서 캐러멜 색소를 만드시면 이 색소 반죽이 그 뭐죠? 케이크 시트 안으로 스며, 이게 파고들게 됩니다. 그렇게까지만 안 하시면 되고요. 파고들면 어떻게 되는지 궁금하신 분은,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이전 영상에 젤리롤 케이크 망한 영상이 있습니다. 거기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laughs> 케이크 얼마, 캐러멜 반죽이 너무 무거울 경우에 파고들었을 때 어떻게 나타나는지 모양이 그거 한번 확인하시면 예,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요구사항 알아봤고요. 이제 만드는 법 알아볼게요. 자, 일 번 평철판에 종이 깔고요. 그 다음에 종이 짤주머니를 만들어 줍니다. 종이 짤주머니는 만드는 방법 제 영상에서 보여드릴 텐데 이거 만드는 게 복잡하다 아니면 귀찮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본인이 사용하는 짤주머니에 가져가셔도 무방합니다. 충분히 가져가셔도 된다고 이미 요구사항에 돼, 아, 시험, 수험자 준비물 목록에 있기 때문에 필요시 가져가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가로재를 채치시고요. 그리고 나서 노른자, 흰자 분리하시면 됩니다. 노른자와 흰자 분리할 때 주의사항, 노른자에는 흰자가 들어가도 됩니다. 하지만 흰자에는 노른자가 들어가면 안 됩니다. 그래서 노른자를 분리하시다가 노른자가 깨지는 상황이 발생하는 것 같던지 약간 깨졌다 하면 그 순간 여기 뭐, 뭐 노른자 깨지면서 흰자가 많이 들어있어도 이 전체를 그냥 노른자, 노른자 쪽에다 다 넣으세요. 예, 그래도 전혀 무방하니까요. 알겠죠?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노른자가 터지면 흰자가 많이 있어도 그냥 노른자 반죽에 다 넣어라. 아, 노른자 반죽이 아닙니다. 노른자 쪽에 다 넣어라. 이거 말씀드립니다. 자, 이렇게 하시고 나면요. 노른자를 알끈을 살짝 푼 다음에 설탕 소금을 넣고 섞어요. 그리고 나서 중탕으로 사십삼 도까지 만든다고 했지만 이건 중요한 게 아니고요. 설탕 소금이 녹을 때까지, 손가락으로 만졌을 때 녹을 때까지 중탕하시고요. 그리고 나서 녹으면 이걸 중탕물에서 빼내신 다음에 열심히 거품 내서 이에서 삼 초간 이 리본 모양이 유지될 때까지 거품을 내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면 이제 머랭을 치시면 되는데요. 머랭할 때는 흰자를 육십 퍼센트 거품을 내고 나서 설탕을 투입하고 나서 구십 퍼센트 거품을 내셔야 됩니다. 머랭을 만드셔야 됩니다. 자, 그렇게 하는 이유는 설탕에 처음부터 설, 어, 아, 흰자에 처음부터 설탕이 들어갔을 경우는 머랭이 올라가는 속도가 느립니다. 그래서 미리 어느 정도 거품을 올리고 설탕 넣고 올리는 게 훨씬 시간이 절약되기 때문에 이렇게 합니다. 만약에 본인이 이거를 작업하면서 다른 것까지 해야 된다고 하시는 분은 설탕 처음부터 넣고 올리셔도 무방하다는 거 말씀드립니다. 자, 이렇게 하고 나면 이제 어떻게 하냐, 좀 복잡해요. 노른자 거품이 있는 곳에다가 머랭을 이분의 일에서 삼분의 일 정도 정도 넣고 거품이 꺼지지 않게 잘 섞습니다. 이게 아니고요. 거품이 꺼져도 됩니다. 그냥 막 섞으세요. 그러면은 충분히 노른자 반죽에 머랭이라는 수분, 흰자의 구십 퍼센트가 수분이거든요. 머랭이라는 그 수분이 들어오기 때문에 그 다음에 가루재를 넣어서 섞었을 때 잘 섞입니다. 자, 노른자 반죽에 삼분의 일 정도의 머랭 넣어서 섞었고요. 그런 다음에 여기다가 채친 가루를 넣고 섞습니다. 가루 재료가 안 보일 때까지. 그리고 나면 이, 이 반죽을 식용유 담은 여기 볼에다가, 이 볼에다가 이 식용유의 두 배 이상의 반죽을 넣고 잘 섞, 섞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걸 다시 본반죽에 넣고 잘 섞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어렵죠? 그리고 나면 나머지 남아있는 머랭들을 다 잘 이제 조금 조금씩 넣어서 완전히 섞고요. 그리고 나서 최종적으로 물을 넣고 완전히 섞어줍니다. 이런 식으로 조금 복잡한데, 예, 한 번 한 번 이렇게 잘 읽고 하시면 뭐 쉽게 따라올 수 있으니까요. 예, 잘 영상 보시고 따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하시고 나면 이제 완전하게 반죽이 됐으니까 비중을 측정하시고요. 비중은 영 점 사오에서 영 점 영, 영 점 오오 측정하시고요. 그리고 나면 종이깐 평철판에다 팬닝을 하시면 되는데, 처음에 반죽 한 주걱 정도를 빼서 얘는 캐러멜 반죽용으로 빼놓으시고요. 나머지 반죽을 팬닝 하셔야 됩니다. 근데 캐러멜 반죽부터 완성을 하시고 짤주머니 담으신 다음에 팬닝 하시고 나서 캐러멜 반죽을 바로 짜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젓가락으로 지그재그 모양 내시고요. 그리고 난 다음에 잘 구워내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는 꺼내서 아, 타공판에 식힌다. 타공판에 식히시면 됩니다. 잘 굽고 나서. 젤리롤 케이크는 굽고 나서 완전히 식지 않은 상태에서 말아야지만 최종적으로 롤 케이크가 쪼개지지 않습니다. 그런데 소프트롤 케이크는 식용유가 많이 들어갔기 때문에 훨씬 유연하게 잘 버텨요. 예, 그래서 이거는 식혀서 하셔도 잘 안 쪼개집니다. 그래서 약간 덜 식은 상태든 식은 상태든 언제든지 마는 걸 해도 괜찮다. 이거를 미리 말씀을 드릴게요. 자, 식었다 칠게요. 자, 그러고 나면 만약에 면보가 있다고 하면 면보로 마는 게 훨씬 안전해요. 찢어지지가 않으니까. 그래서 면보가 있다고 하면 면보로 이제 말아주시면 되고요. 물을 붙여서 꼭 짠 다음에 그 바닥에 깔고, 예, 마는 작업을 하시면 되고요. 만약에 면보가 없다고 하면 그 백노루즈라고, 예, 주어지는 그 종이에다가 식용유를 바르고 이걸로 마시면 됩니다. 저는 지난 시간 초코롤 케이크와 젤리롤 케이크 할 때는 예, 기름 바른 종이로 말았거든요. 그래서 이번 시간은 면보로 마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면보는 물을 묻혀서 꼭 짠 다음에 말아주시면 되는데요. 예, 면보를 물에 적셔서 꼭 짠 다음에 평철판에 쫙 깔고 여기에다가 케이크 시트를 뒤집고 종이를 떼내고 잼을 바르고 그 다음에 말면 됩니다. 네, 아시겠죠? 그 다음에 잘 말고 나서 한 일, 이 분 정도 잼을 케이크 시트가 흡수하면서 딱 고정되게끔 시간을 주신 다음에 면보를 걷어내고 잘라서 이제 단면을 볼 수 있게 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마지막으로 이렇게 해서 완성하면 되는데요.
기능사 메뉴는 완성해서 제출하니까 어, 뭐 포장이 상관없는데, 만약에 이걸 누군가한테 선물하셔야 된다 했을 때는 면보로 말했을 때는 겉면에 인위적으로 식용유를 좀 발라주셔야 됩니다. 겉면에 식용유를 바르든지 롤 싸개 비닐, 포장 비닐에다 바르시든지 이런 식으로 해서 발라서 이제 포장을 하셔야 되는데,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그 껍질과 포장지가 붙어버려서 나중에 먹으려고 포장지를 떼내면 껍질까지 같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그 캐러멜 반죽만 남고요, 그 하얗게 갈색 부분이 싹 떨어져 나가요. 예, 이상한 예, 롤케이크가 되니까 예, 면보, 물을 묻혀서 면보로 감싸서 모양을 만든 소프트롤케이크 같은 경우는 반드시 포장하실 때는 식용유를 겉면에 바르시든지 비닐에 발라야 된다. 예, 그걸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맛있고 촉촉한 롤케이크예요. 소프트롤케이크. 어, 문제지 설명은 여기까지 드리고요. 저 이제 만드는 영상으로서 어떻게 만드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으로 넘어가시죠.